반갑습니다. 오늘은 네이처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플로리다에서 이제 줄기세포 관절염 치료 개시가 이제 임박한 그런 상황입니다. 약간 한 100만 명 정도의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시장 진입으로 연간 최대 한 7억 달러의 매출이 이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조인트 스템인데, 국내에서는 식약처에서 품목 허가가 반려가 났었죠. 그리고 급락이 나왔는데, 여기서 뭐 굳이 매도할 이유는 없다라고 이미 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다시 이제 장기 2평선 위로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언제든지 이렇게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셔야 돼요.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봐야 되는 그런 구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또 어떻게 대응할지 상상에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 드리고 있는 거라서 뭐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네이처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 드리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줄 하나 드릴 거예요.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거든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더 상세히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른 걸 몰라도 이 세력 매집 주는 꼭 챙겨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에 드리는 큰 선물이 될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네이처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조선 관련주라든지 원전 관련주들을 좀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이 종목들은 이제 한미 간세 협상하고 경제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죠. 이거는 사실은 미국 쪽에서 좀더 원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미국 같은 경우는 조선이라든지 원전과 관련해서는 생태계가 다 붕괴됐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군함조차도 제대로 한개 만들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또 원전도 네. 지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와 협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뭐그 협력 바트으로서 우리나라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반드시 좀 신경 써서 봐야 될것 같고 관련된 정보는 이제 저희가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좀 드리고 이 중에서 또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몇 종목 있으니까 그 종목 집중해서 같이 좀 정리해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내일 오전에 아니면 또 장중에라도 자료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들을 테니까 그 자료를 참고하셔서 대응을 좀해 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로 네이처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저 남프로와 함께한 텔레그램인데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바로바로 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를 해 가야 되는 내용도 있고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우리 돈이 몰리는 테마들이 있죠. 그런데 모든 종목들이 다 급등하는 건 아니에요. 똑같은 테마라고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 테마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테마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다 해드리겠지만, 그것보다도 이 종목 위주로 좀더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두 가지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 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의 추천을 좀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맥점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서 이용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근데 직장인들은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잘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단타는 이제 그때그때 그때 이제 바로바로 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하기좀 힘들어요. 그래서 대응하지 못하면 큰 손실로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보다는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위주로 공략을 해 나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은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그리고 테마별로도 저희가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잖아요. 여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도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반드시 점검을 해야 되는 기초적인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이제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는 게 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가기 위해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노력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손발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해요. 일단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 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준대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 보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름 확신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그때 제가 종목 추천해 드릴 때이 기법과 노하우대로 이제 추천을 해 드리게 되니까 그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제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행동을 옮겨서 수익을 남겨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런 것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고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것 같아요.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 줘도 당사자가 직접 운전을 해보지 않으면 운전을 배울 수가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저희들에 대해서 잘 모르죠. 그리고 신뢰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저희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관계거든요. 이 관계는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증명을 해드려야 되는 그런 관계 속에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지껏 그래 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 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시간을 두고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고 생각이 든다면, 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적극적으로 따라오시면 될것 같아요. 뭐 그런 과정이 있어야, 있어야 서로가 이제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수 있는 겁니다. 텔레그램에 들어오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한데, 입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주말 사이에도 확인되면 바로바로 바로 초대를 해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뵙고 앞으로 이제 더 많은 정보, 또더 많은 종목 추천으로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 갈수 있도록 최선을 좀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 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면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박스권으로도 이해할 수 있다고 그랬죠. 박스권인데이 구간에 있어서는 또 이런 박스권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급락이 나왔을 때뭐 전혀 염려되는 부분 아니라고 어떻게 보면 이제 자연스러운 과정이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좀뭐 반도 그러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이미 다 말씀을 드렸었죠. 예전에 이제 텔레그램에서는 여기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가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자리라고 그랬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판단 실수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이제 결국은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많아요. 완전한 바닷권에서 자리 잡아가는 그런 과정에서는 한 분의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있는 자리에서 하는 게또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또 참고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1년에 한두 분만 이렇게 수익을 챙기면 여러분들께서 자산 증식에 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돼요. 어, 그리고 최근에 다시 이제 이렇게 파동을 이제 그림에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다 이탈했죠. 시계 하체에서 품목 허가 이제 반려가 나면서 분당이 나왔었는데 예전에는 또 여기서 한번 추천을 해드렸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이 구간에서 추천을 한번 해드렸었죠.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고 지금 이제 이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올려드렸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빠지고, 여기서는 우리가 굳이 매도할 이유가 없다고 그랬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하려면은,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고 그랬죠. 이런 자리에서 그냥 지켜만 봐야 되는 자리고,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하려면, 112평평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 그래야 이제 매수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어, 정부에서 규제가 약간 완화가 되면서, 어, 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흐름으로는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든 이어서 자리 잡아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데, 이렇게 수직상승해서 뭐 초급등이 나오거나 그런 자리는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자리 잡아가야 돼요. 자리 잡아가면서 이 앞에 이제 쌓여있던 매물들 또 소화를 해가는 그런 과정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게 짧게 몇번 먹다가 나중에 한번 크게 수익을 챙기는 그런 시나리오로 접근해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어떻게 반등 흐름이 나오는지가 중요합니다. 22평선하고 이게 좀 벌어져 있죠. 그래서 살짝 이제 손을 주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서불리 매수를 하기보다는 좀더 기다리면서 지금 현재 52평선 밑에 있으니까 52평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 그런 것까지 좀 확인해서 들어가는 게좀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자리 잡고, 이렇게 매물을 좀 소화를 시키고 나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는, 뭐그 전까지는 좀 짧게 짧게 수익을 챙기고, 그렇게 해 나가면 될것 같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굳이 정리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물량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돈의 흐름이 여기서부터 이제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 전에 보면은 돈의 흐름이 한번 상승이 나왔다 쭉 빠졌죠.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상승이 나왔다 쭉 빠졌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파동을 만들어가고 있죠. 이거 자체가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일련의 과정이에요. 이런 파동이 이제 나오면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 흐름을 좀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 여지껏과 다른 그런 돈의 흐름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줄기세포 조인트 스템은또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는 그런 테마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집중해서 좀 봐야 될것 같습니다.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내라고 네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가지고 계신 분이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주주방을 잘 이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리고, 여기서 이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죠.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도록 할게요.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추면 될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잘 이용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HSL에 대해서 좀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종목 추천도 잘 이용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그랬죠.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봐야 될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포스코 DX를 볼게요. 크게 이제 급등했던 그 직전의 흐름을 체크해 봐야 돼요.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죠? 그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파동이 여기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 고점까지 이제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그 앞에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이어서 집중해서 터졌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아요 세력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시세차일을 얻을 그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우린 거기에 편성해서 투자를 해 가는 거고 결국은 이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면 뭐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후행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 실제로 이제 차트를 통해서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 걸로 압니다 그렇지만 이제 거의 대부분 개미들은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하게 되죠. 차트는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선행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세력이 먼저 들어오는 게이 차트 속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번 들어오게, 들어오고 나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를 이야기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구체적인 이 맥점만 좀더 정확하게 짚어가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계속 맥점 찾아가는 방법들은 텔레그램에서도 제공을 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통해서 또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또 같이 봐야 되는 게제주반도체예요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거든요. 역대급 거래가 이 앞에서 터졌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영역까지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가 가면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이것도 보통 1년 2년 3년 있다가 급등 흐름이 나올 경우가 많고 길게는 4년 5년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래가 터지고 난 다음부터는 계속 집중해서 보면서 맵점을 찾아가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추천해드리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 인데 전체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 해서 역대급 거래가 터졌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들어와요. 세력은 엄청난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삶에서도 있 엄청난 돈을 써야 될 때는, 큰 목돈을 써야 될 때는 반드시 어떤 종목에, 대해, 어, 뭐, 심사숙고를 하면서, 어, 선택을 하게 되죠. 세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전 고점까지 소화하는 파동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이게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온 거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바닷곤에서 다시 이제 거래가 터졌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세력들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거한번 그 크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 전제하에서 어, 살펴봐야 됩니다. 그 들어온 세력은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완전히 바닥고이죠 설사 여기서 좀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은 뭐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갈수 있는 거고 그거는 기본적인 거예요. 정거점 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세력이 본전에 왔다라고 보긴 좀힘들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끌어올리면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평당코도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더큰 상승이 나와야 결국은 이제 세력이 수익을 창출하고 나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주 이제 길게 보면 이까지는볼수 있겠는데 이까지는 사실상 뭐 어려운 거죠. 이거는 뭐 상상하기 좀 힘든 거고 일단은 우리가 이제 정거점 그리고 이 구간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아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한1900% 까지 됩니다. 근데이까지 이제 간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거든요. 굉장히 많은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전고점까지 한번 볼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한번, 그리고 여기서 한번. 그러면 한 대략 700% 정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한번 수익 구간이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수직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자리 잡아가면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이과정만좀잘 대응을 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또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종목 놓치면 좀 아깝습니다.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이라든지 문자를 통해서 상세하게 좀다 알려드릴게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문자로 어떤 종목이고 어떤 테마를 가지고 있고 왜이 종목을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지 상세한 또 기술적인 분석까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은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락은 제가 이제 직접 해드리게 되니까 어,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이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 남프로와 함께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세력 매듭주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